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
내가 예전에 일할 때 일인데 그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는 이제 술만 먹으면 동생들을 다 잡아야 돼. 군기로서. 오늘은 술은 먹었어. 근데 A라는 어, 애가 마음에 안 들어 오늘. 그러면 걔를 어떤 이유를 붙잡아서라도 걔를 한 대 쳐야 돼. 이게 말로 조지는 게 아니라 진짜 손으로 때려야 돼. 술을 먹으면. 그 언니랑 일하는 아가씨들은 다 그만두고 일했거든. 근데 이제 그 언니가 우리 가게에서 일을 했어. 나는 애초에 그 소문을 들었었거든. 근데 이제 그 언니도 이제 딱 비주얼 봐가지고 나는 안 건드리는 것 같더라고. 어, 꼭 술만 먹으면 나만 피하더라고. 어, 그래도 저 언니가 술 취해도 야 보는 눈은 있나, 있는갑다 이러고 있었어. 근데 계속 말리기는 뜯어 말렸지. 아우 언니 왜 그래. 힘든 게 있고 화난 게 있으면 같이 소주 한 잔 먹고 풀면 되지. 나도 힘들어 뒤지겠는데 애들 막 두드려 패고 이러니까 그 언니 데리고 가서 소주집에서 소주 먹으면서 언니 왜 그래. 풀어주고 풀어주고 했단 말이야. 매일매일 술 먹으면은 누굴 두드려 팼다니, 그리고 우리 가게뿐만 아니라 옆 가게 아가씨를 팼다니, 옆 가게 웨이터를 두드려 팼다니 막 그런 소리가 너무 많이 들리는 거야. 그래서 가게에서 어머 쟤를 잘라야 되니 뭘 해야 되니 막 이제 고민을 하고 있더라. 그래서 그러고 있는데 우리가 쇼를 하잖아. 쇼타임 한 이삼십 분 전에 쇼 의상실로 들어가. 거기서 이제 쇼복을 갈아입거든. 보통 트랜스젠더들이 쇼를 할 때 입는 옷들이 무겁고 되게 입기가 되게 번거로워. 그래가지고 한 이삼십 분씩 걸린단 말이야. 이십 분 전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담배 한 대 피우면서 옷을 입고 있는데 이 언니가 술이 취해서 그, 그 언니 표정이 있어. 뭐 나한테 갑자기 넌 네가 이쁘다고 생각해? 뭔 소리야? 넌 네가 이쁘다고 생각하니? 이러는 거고. 아, 뭔 소리야 언니 술 먹었어? 그랬더니 무슨 술을 마셔? 내가 술 먹은 걸로 보여? 네가 술이 취했겠지? 그래서 옆에서 왔다 왔다 이러는 거야. 어머 세상에 오늘은 나야? 이러고 있었어. 내가 아우 내가 뭐가 이뻐 언니. 그냥 돈 벌라고 하는 거지 언니. 내가 몸에다가 언니 반짝이를 뿌리고 씨발 뒤집어지게 옷을 입으면 뭐해. 언니 미모 누가 따라가. 안 그래? 우리 가게 뭐 에이스지 미모로네. 이러면 맞지? 그래 역시 풍자가 뭐라 하네 이러더라고. 아, 말해 뭐해. 아유 나이가 어린 년들이면 뭐해. 언니를 못 따라가는데. 아우 그건 그래. 어 짜증나 이러고 확 나가더라. 예 이거 봐 언니처럼 잘 넘기면 돼 이년들아. <laughs> 이러면서 나 이제 옷 입고 이제 앉아가지고 담배를 한 대 피고 있어. 딱 들었더니 예 아니 넌 내가 웃어? 아니 안 웃어 언니. 왜 왜 내가 언니를 왜 우습게 생각해? 이랬더니 예 너 지금 나 비꼬니? 아 언니를 왜 비꼬아 언니. 맞잖아. 언니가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웃음냐 그러니까 안 웃었다 그런 거야. 왜 그래 언니. 왜 나 때문에 왜 화가 났어? 화 안 났어. 넌 내가 맨날 화낸 애로 보이니? 아니야 언니. 내가 잘못했어. 미안해. 어 내가 말을 조금 싸납게 했으면 미안해 언니. 이랬을 때 그래 알았어. 그리고 또 나가더라. 근데 왜냐면 나는 쇼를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 못 올라가면 두드려 혼나니까 나도 앉아있었어. 어, 또 들어와. 확 들어오더니 문을 딱 닫더니 아무도 못 나가. 니네가 지금 이 쇼를 한다 그래서 이 가게가 잘 돌아가? 예. 니네들이 무슨 양귀비야? 아 무슨 양귀비가 나와 언니. 아우 언니 빨리 들어가 막 이랬어. 언니 그 술 많이 취했으면 좀 자든가 아니면은 빨리 가가지고 일해 이랬어. 그랬더니 너 내가 술 취한 거 같아? 너 말 족같이 한다?
아, 그래서 짜증나서 그냥 듣고만 있었어. 그랬더니 야, 너도 뭐라 그랬어? 그랬더니 아무 말 안 했어 언니. 너 뒤에서 뭐라고 씨부럭씨부럭 거렸잖아 지금. 너 씨발이라 그랬잖아. 이러면서 언니 아무 말 안 했다니까. 입 꾹 닫고 있었어 언니. 언니가 얘기하는데 내가 무슨 말을 해. 그치? 그래도 이 가게에서 풍자년만큼 그래 언니들한테 잘하는 년 없어. 어? 풍자만큼만 해. 이러면서 갑자기 막 칭찬쇼야. 그래가지고 어머 너, 어머 그렇구나. 이러면서 어머 나는 오늘 살아남았나 보다. 근데 갑자기 나한테 야 그리고 너도 똑같아. <laughs> 이러고 내가 왜 또 언니 이러더니 내가 이쁘다 이쁘다 하고 잘한다 잘한다 그랬더니 네가 진짜 잘하는 줄 알고 네가 진짜 이쁜 줄 아는데 너도 착각이야. 너도 어느 순간 걸리면은 너도 가만두지 않을 거야. 이러면서 막 하는 거야. 조금 막 스트레스로 다가오더라고. 아우 이렇게 일어났더니 그 액세서리 넣는 그 플라스틱 서랍장이 뒤에 이만큼 있었거든. 키만큼. 그리고 나를 이렇게 확 밀더니 여기다가 주먹을 확 치는 거야. 그러더니 씨발야 너 잘하라면서 나 태권도 배웠다면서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너무 기가 차가지고 <laughs> 아니 언니 태권도가 왜 나오는데 여기서. 그럼 너 조심해. 내가 뭐 태권도 무슨 띠를 따고 맞아. 어 너 조심하라면서. 아 그래 알았어. 그랬어. 그랬더니 씨발년들이 어쩌다 저쩌다 그러고 나가는 거야. 그러니 나가가지고 이제 우리는 쇼를 했지. 이제 그날 이제 가게가 이제 거진 끝날 때쯤이어서 옷 갈아입고 이제 이렇게 가방을 들고 가고 있는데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이러고 딱 가고 있는데 확 잡는 거야. 근데 내가 붙임머리였거든 그때 당시에. 근데 붙임머리에 머리 딱 잡히면 너무 아파요. 가고 있는데 머리 딱 잡힌 거야 이렇게. 아 이랬어. 그랬더니 그 언니가 너 어쩌고저쩌고 또 말도 안 되는 이래. 아 그럼 참았어. 언니 빨리 나 왜 그래 이랬어. 그랬더니 옆에 이제 아가씨들 아 언니 왜 그래요 진짜 그만하세요 언니 왜 그래 막 이렇게 그러고 내가 언니 빨리 나 나 머리 붙였단 말이야 아파 내려 이러면서 아 언니 빨리 내려놔 내가 소주 사줄게 가서 소주 한 잔 먹자 왜 화났어 내가 미안해 이랬어. 인연이 어쩌고저쩌고 내가 무슨 뭐 알코올 중독자야. 처음에 이렇게 잡고서 얘기를 하다가 머리를 이렇게 탁 이게 흔든 거야. 근데 거기 알지? 거기서 이제 딱 돌아버리는 거야 눈깔이. 언니 지금 이거 안 놓으면 알지? 나도 어쩔 수 없어 언니. 어? 나도 살아야지. 나도 맞을 수는 없잖아. 그러니까 놔 언니. 뭐 씨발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내가 놓으라고 했다. 노래 노래 놓으라고 했다. 그래서 내가 한 다섯 번을 얘기했어. 근데 안 내려놔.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계속 말로만 하니까 열이 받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팍 때려서 배를. 왜냐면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내가 머리를 이렇게 잡는 순간 이게 이제 개싸움이 될 것 같은 거야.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탁 쳤단 말이야 배를. 근데 악 이러고 놓더라고. 그래서 언니 내가 놓으라 그랬지. 내가 놓으라 그랬지. 어, 오케이 이제부터 레이스야 언니. 내가 놓으라고 했어 안 했어? 언니 왜 대가리를 잡어? 내가 잡지 말라 그랬지. 딱 걸렸어. 그런데 딱 근데 그때 딱 그 생각이 든 게 아 그래도 언니다라는 생각이 딱 든 거야. 이제 가게 막내가 있었거든. 그래서 막내 나 미안한데 믹스커피 한 잔만 갖다 줄래? 그래서 믹스커피를 한 잔 먹으면서 담배를 피우고 있었는데 옆에서 계속 이러는 거야. 그러니까 벌써 한 대 맞으니까 이제 내 머리는 못 잡고 나는 이제 커피를 마시면서 담배를 한 대 피우면서 이제 침착쇼를 하려고 참아야 된다 참아야 된다 이러고 있었어. 그래서 내가 언니 언니 우리 가서 소주 한 잔 마실까? 기분 족같은데? 갑자기 야 그러든가 소주 한 잔 마시면서 언니랑 얘기 좀 해. 내가 언니 그래 소주 한 잔 사줄게 가자 그랬대. 그래 네가 소주 네가 사야 돼. 그래 알았어 가자. 가서 소주 한 잔 마시자. 이랬을 때 짐을 챙기고 소주를 마시러 갔어. 근데 내 얘기는 또 하나도 안 해. 언니 나한테 왜 화가 났어? 얘기를 해봐. 우리 같이 열심히 일해야 되잖아. 왜 그래? 그랬더니 뭐 내 얘기는 안 하고 딴 얘기만 하는 거야. 그래서 그냥 들어주다가 나왔어.
그러더니 그 다음날에 가게를 출근했다. 근데 벌써 낮술을 먹고 나왔어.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가게에서 그런 일이 있으니까 맨정신으로 나오기 힘들었던 거야. 갑자기 오더니 나 씨발 이 가게에서 일할 수가 없다면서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왜 그래 언니? 이랬더니 얘 풍자야 언니랑 얘기 좀 해. 나 이 가게에서 일 못할 것 같다면서. 왜 그래 언니? 얘 너 어제 못 봤어? 왜? 나 때문에 그래? 얘 내가 너 때문에 그만둘 일이 뭐가 있니? 어제 어떤 년이 나 때렸니? 이러는 거야 갑자기. 내가 뭐라고 그랬대? 내가 어제 어떤 년 대가리 잡았는데 어? 어린 년이 내 배를 때린 거 있지? 그년 누구니? 나 그년 때문에 일 못해 씨발. 나 가만 안 냅둘 거야. 내가 바보야! 옆에서 앉아가지고 아, 이 언니 기억을 아예 못하는구나 이 생각이 드는 거야. 언니 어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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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 상황이고 이렇게 이렇게 됐었어. 그랬더니 나한테 뭐랬는지 알아? 그래? 그럼 이유가 있었겠지. <laughs> 또 그러는 거여서 내가 왜냐면 솔직하게 얘기했거든. 그래? 알았어. 역시 어 너가 그러려는 아니지. 그래 맞아. 내가 잘못한 거 맞네. 그래 알았어. 그리고 가더라니까. <laughs> 그래 그때 이후로는 뭐 단 한 번도 나랑 뭐 싸우거나 그런 건 없었는데 예전에 하여튼 술 먹으면은 애들 머리 뜯는 언니가 있었단데. 음 가위손이야. 젠더계의 가위손.
어, 딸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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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딸기!